오늘 또 새날을 허락하시고 예배로 아버지 전에 나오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여호와 아버지께서는 예배 받으시기를 기뻐하시는 여호와라 하셨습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저희들의 예배를 받으셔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두레 수도원이 기도드리는 제단 되게 하시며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제단 되게 하옵시고 예배드리는 거룩한 자리가 되게 하옵소서. 이 수도원에 오는 모든 성도들이 영혼의 안식을 누리게 하옵시고 육신의 질병에서 치유되게 하시며 마음의 평화를 누리는 열매가 있게 하옵소서. 이 시간 북한 2200만 동포들을 위하여 간절히 간절히 중복기도드립니다. 선량한 백성들이 공산당을 맞아 80년 세월 종살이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출애굽 해방의 날 허락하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다 하늘 보좌를 움직여 북한 땅이 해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중에 이렇게 예배처를 찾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성령님이 친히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그 앞길에 인생의 순례길을 가는 동안에 늘 주님이 앞장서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미국, 인도네시아, 미국 샌프란시스코, 서울 각 곳에 흩어진 두레 가족들 그 있는 자리에 하늘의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역대상 15장 1절입니다. 나는 어제 여기 맨발 걷기 길을 그 5바퀴를 돌았더니 아주 밤에 아주 잠이 잘 오고 숙면을 했습니다. 이 맨발 걷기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더라고요. 맨발로 촉촉한 땅을 열심히 걸었더니 그렇게 몸도 맑아지고 좋아지고 마음도 맑아지고 참 좋았습니다. 오늘같이 비가 살짝 오는 날이 더 효과가 좋다 그래요.
정심 잡수시고 용감하게 맨발 걷기 좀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역대상 15장 1절. 다윗이 다윗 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궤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치고 하나님의 궤, 법궤를 말합니다. 전체적으로는 성막, 성소라 그러고 영어로는 holy tent 혹은 tabernacle이라 그러고 가장 중심에 언약궤, 법궤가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사울왕 때는 영적으로 열심히 떨어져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어디 한가한데 그냥 방치해 두고 있었습니다. 근데 다윗 왕이 즉위한 뒤에 왕의 자리에 앉은 후에 먼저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기는 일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걸 혼자서 옮겨라 하지 않고 천부장, 백부장, 제사장들, 장로들과 의논하고 각 지역의 백성들의 여론을 모아서 하나님의 전 언약궤를 우리가 모시고 오자. 국민적 합의를 거쳐서 그 일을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역대상 15장 16장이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기는 본문입니다. 성전의 역사가 바로 성경 전체의 역사입니다. 성전 언약궤가 있는 곳에서 언약궤의 지성소라 그럽니다. 지성소의 역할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자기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곳. 둘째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대화해서 백성들의 사정을 들어 응답하시는 곳. 세 번째는 백성들의 죄를 속죄하고 하늘의 복을 누리도록 축복하시는 곳이 언약궤 혹은 법궤라고 합니다. 그 언약궤를 지방에 있는 언약궤를 이제 다윗성으로 옮기는 일을 지금 얘기합니다. 자, 15장 1절 다시 읽습니다. 다윗이 다윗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궤, 말씀드린 것처럼 언약궤, 법궤. 언약궤는 법궤 안에는 세 가지 성물이 들어 있습니다. 첫째는 만나, 또 십계명 돌판, 또 아론의 싹난 지팡이, 세 가지가 법궤에 들어있고 그 위에 속죄소 혹은 시은소라 그럽니다. 속죄소는 사람 편에서 속죄소라 하고 하나님 편에서는 시은소라고 부릅니다. 속죄소는 하나님이 그 언약궤 지성소에 임재하셔서 백성들의 죄를 씻어주시는 곳이다. 속죄소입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시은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백성들에게 베푸시는 자리다. 시은소라고 부릅니다. 그 언약궤의 시를 이제 다윗성으로 옮기는 얘기를 지금 합니다. 궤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치고 바로 성소, 성막을 쳤다는 얘기입니다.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여 하셨음이라. 여호수아서에 보면은 12지파에게 점령한 땅을 분배하는데 유다지파, 단지파, 요셉지파 전부 땅을 11지파에게 분배하고 레위지파에게는 땅을 분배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에 레위지파는 각 지파 속에 들어가서 제사장직을 감당하면서 레위 지파의 자손들이 제사장이 되어서 세 가지 사역을 담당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제사 업무, 둘째는 백성들의 병을 치료하는 요즘 의사의 직무, 셋째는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교육하는 교사직. 그래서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이 하는 역할이 지금으로 말하면 세 가지입니다. 목사, 의사, 교사, 이걸 합쳐서 이제 레위 지파가 담당했기 때문에 언약궤를 그동안에는 방치돼 있었고 레위 지파도 제사장 노릇을 제대로 못했는데 다윗이 이제 그걸 회복하는 겁니다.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겨와가지고 레위 지파만 언약궤를 보호하고 그 제사를 집례하고 그 역할을 하도록 조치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3절 말씀. 레위기 역대상 15장 3절. 다윗이 이스라엘 온 무리를 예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궤를 그 마련한 곳으로 메고 올리고자 하여 다윗이 아론 자손과 레위 사람을 모으니, 그동안에 이제 그 자손들이 동원된 자손들의 이야기, 일꾼들의 얘기가 계속해서 나옵니다. 끝에 25절 말씀, 15장 25절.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다윗은 정치 지도자, 이스라엘 천부장은 군대 지도자, 그리고 제사장은 영적인 지도자, 다 힘을 합쳐서 일을 합니다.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즐거이 메고 오벳에돔의 집에서 올라왔는데, 옛날에 블레셋에서 뺏겼던 언약궤를 다시 찾아서 한적한 곳에 방치하여 뒀다가 다윗이 처음에는 그 언약궤를 옮겨오다가 중간에 사고가 있어서 오벳에돔의 집에 일시 보관하고 두었습니다. 그런데 오벳에돔의 집안이 그냥 평범한 가정이랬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를 맡은 뒤로부터 하나님의 축복이 쏟아져서 아주 그 가정이 하늘의 복을 넘치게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벳에돔의 집에 있는 언약궤를 다윗이 준비를 다 해서 이제 다윗성으로 옮기게 된 이야기입니다. 자, 26절 말씀. 역대상 15장 26절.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무리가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언약궤를 옮기면서 제사를 드리고 옮겼는데 수송아지 7마리, 숫양 7마리로 제사를 드리고 그 다음에 언약궤를 옮겼습니다. 근데 구약에서 제물을 가지고 숫 암소, 숫양, 염소, 가난한 집은 비둘기로 제사를 지냈는데 예수님께서 구약의 그 제사를 십자가의 피로 다 폐지하고 단번에 제사를 예수님이 자신을 드림으로 구약의 제사를 폐지하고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양이나 염소나 비둘기를 가지고 제사 지내지 않습니다. 왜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한 번의 제사를 끝냈기 때문에 예수를 주인으로 믿는 모든 사람은 벌써 죄와 허물에서 해결이 돼버려서 이제 짐승의 제사는 폐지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이제 제사가 필요 없어진 거이지요. 이게 이제 성경이 제시하는 속죄의 절차, 구속의 절차가 거기에 다 들어 있습니다. 28절 말씀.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뿔나팔과 나팔을 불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올렸더라. 다윗은 에돔의 집에 있는 오벳 에돔의 집에 있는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기는데 국민적인 축제를 벌였습니다. 막 나팔 불고 막 음식을 차려서 춤추고 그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오는 도중에 다윗이 앞장서서 백성들과 막 춤을 추면서 언약궤를 모시고 왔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다윗의 아내가 사울의 딸 미갈이 아내랬습니다. 29절이죠. 29절 말씀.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여겼더라. 여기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만은 다른 곳에서는 미갈이 사울 왕의 딸이라 공주로 자랐지요. 공주로 자랐기 때문에 세상 물정을 잘 모르고 깨끗하게 고상하게 자랐는데 자기 남편 다윗이 백성들과 어울려가지고 언약궤를 앞세우고 막 춤추고 피리 불고 막 축제장을 벌리는 거 보고 아이고 참 무식한 사람은 할 수 없구나. 응? 목동 출신이라 다르구나. 왕이 돼가지고 저렇게 채통도 없이 백성들과 저렇게 춤추고 있구나. 그 미갈이 자기 남편 다윗을 멸시했습니다. 이게 우리가 뭘 말해주느냐 하면은 결혼할 때의 그 상대와 문화적인 수준이 맞아야 돼요. 가끔 뭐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재벌집 아들하고 저 뭐 밑바닥 사람 딸하고 뭐 연애해가지고 결혼하고 그런 얘기 나옵니다. 사울 왕의 딸 공주 미갈하고 목동 출신 다윗하고 만나 결혼을 했는데 결혼 생활의 그런 문화 차이, 생활 습관의 차이 때문에 틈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언약궤를 들여오면서 백성들 사이에서 막 춤추고 뛰놀고, 다윗은 서민 출신이니까 그렇게 뛰놀고 춤췄는데 그걸 창밖으로 내다보다가 자기 남편을 멸시하고 남편이 나중에 방에 들어온 뒤에 당신이 왜 왕으로서 채통 없이 그렇게 천한 노릇 합니까? 이렇게 말을 하니까 다윗이 자존심이 상한 거예요. 응? 교만한 공주는 아버지 집으로 가라. 그 성경에서는 그 뒤로 부부의 관계를 일체 맺지 않았다. 나중에 미갈이 자기 길을 찾아갔지요. 그러니까 참 우리가 결혼이란 것은 서로 간의 신앙과 문화생활과 가치관이 서로 맞는 사람들이 만나서 그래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 결혼의 좋은 뜻이지요. 근데 다윗과 미갈이 잘못된 만남으로 인해서 부부 사이가 깨지고 문제가 생겼습니다. 참 인생살이가 그래서 어려운 일이지요. 누가 다 알고 살겠습니까? 만나서 결혼할 때는 다 서로 좋다고 막 했는데 살아나면은 서로 간에 생각이 다르고 살아온 생활이 가치관이 다르고 하니까 중간에 어긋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역대하 15장 28, 29절 이 말씀이 우리들의 생활에 주는 교훈이 깊습니다. 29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사울 왕의 공주 집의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여겼더라. 그래서 언약궤는 16장에서 무사히 모셔드렸습니다. 16장 6절 보겠습니다. 16장 6절. 제사장 브나야와 아히시엘은 항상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나팔을 부니라. 그리고 그 언약궤로 인하여 다윗성에 기쁨이 넘치게 되었습니다. 10절입니다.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니라. 다윗 왕국이 영적으로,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크게 위세를 떨치고 일어서게 됐는데, 그렇게 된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머무시는 언약궤를 정성껏 모신 것에서부터 나라가 쇄신이 됐습니다. 이런 말씀 잘 우리가 묵상하면서 이 나라가 참 교회가 중요하지요. 교회들이 정권은 바뀌고 민심도 바뀌고 시대가 바뀌지만은 교회는 항상 하나님을 모시고 구약으로 말하면 언약궤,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를 중심으로 기도 제단 쌓고 항상 성령 안에서 기뻐하고 국민과 나라 위해서 중보기도 드리고 이런 것이 쌓여서 하늘 보좌를 움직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낮예배 시간에 역대상 15장 16장 속에서 다윗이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기던 말씀을 우리가 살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언약궤 지성소를 모시고 영적으로 새로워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지성소에서 백성들을 만나 대화하시고 그 소원을 들어 응답하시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